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눕니다. 마가복음 삼 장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세 절의 말씀인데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할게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말씀의 제목은 부르심이라는 제목입니다. 부르심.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열두 명을 택하셔서 사도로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장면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를 살펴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왜 예수님을 따랐을까요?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병자를 고치셨고요. 또 귀신을 쫓으셨고요. 또 굶주린 자들을 먹이시며 그렇게 치유와 회복의 사역들을 하셨어요. 그리고 천국을, 그 소망을 선포하셨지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마을마다 그 마을의 모든 주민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나옵니다. 마을을 이동할 때에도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수많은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열두 명을 택해서 부른다는 것, 그건 참으로 큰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정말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수많은 제자들 가운데 열두 명을 택한다는 것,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이며 또 택함을 받은 자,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도 참으로 큰 의미가 있는 그런 일일 것입니다. 이 부르심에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같은 사건을 말씀하고 있는 누가복음 육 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부르심을 위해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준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자막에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부르시기 위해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면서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열두를 사도로 택하셔서 부르셨습니다. 이 부름, 부르심, 어, 국어사전에 보면 이 부름이란 단어의 뜻이 어떤 일을 위하여 불러들임, 어떤 특별한 일을 위해서 불렀다라는 목적을 나타냅니다. 어, 영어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표현으로 쓰였는데요. 어떤 성경에 보니까 invite, invited 해가지고 초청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부름, 예수님께서 초청했대요. 그런데 또 다른 성경에 보니까 콜링이라는 뜻이 있어요. 소명을 주심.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열두를 택하셔서 초청하셨어요. 어디로? 소명의 자리로. 소명의 자리로 초대하셨다. 이 부름, 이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소명의 자리에 초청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각자의 삶의 자리에 맡겨진 역할들이 있지요. 여러분들 한번 삶의 자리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한 가지 이상, 참으로 두세 가지, 몇 가지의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가정에서 부모로 또 자녀로서의 역할들이 있지요. 또 누군가는 가장으로서 가정을 이끌어가고 있고, 또 누군가는 장남, 장녀, 또 차남, 차녀, 각자가 그렇게 가정에서 맡겨진 역할들이 있습니다. 또한 일터에서는 어떤 역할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사장으로서 또 직원으로서 일해야 되는 일들, 또 교사로서 학생으로서 여러 일터에서의 맡겨진 또 일들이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도 맡겨진 사명들이 있지요. 목사로, 전도사로, 장로, 권사, 집사, 또 우리 맡겨진 각자의 사명들이 다 있습니다. 그 역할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삶의 자리는 그저 내가 있고 싶다고, 우리가 그곳에 있고 싶습니다 라고 있을 수 있는 그런 삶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부르신, 우리에게 소명으로 주신 사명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셨던 것처럼 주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을 각자 그 삶의 자리에 부르셔서 세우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섬김이 주일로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지요. 교회를 섬기시는 모든 분들, 누군가는 가르치는 자리에서 목자로서 또 양들을 목양하고 가르치고, 또 누군가는 전도로서 또 꽃꽂이로 또 교회 청소와 관리 등으로 섬기며, 또 누군가는 맛있는 음식으로 또 예배 안내 등으로 섬기고, 무엇보다 매 예배 때마다 그 자리를 지키면서 기도로 찬양으로 섬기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 모든 섬김의 자리, 내가 있고 싶어서 있는 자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특별히 나를 택하셔서 부르신 소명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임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한번 기억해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자리, 아, 나의 삶의 자리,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세우신 삶의 자리구나. 그렇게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자들을, 어떤 사람들을 택하여 부르셨을까요? 어떤 자들을 부르셨을까요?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자기가 원하는 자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예수님께서 부르신 자들은 다른 것이 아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셔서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있고 싶다고 해서 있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셔서 세우신 삶의 자리다. 그리고 선택받기 위한 자격은 물질이나 능력이나 힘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선택받기 위해서 물질이나 능력이나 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이 원하시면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 십삼 절 말씀에 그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는 어떤 자일까? 먼저 첫째로 보면은 산에 오르사. 예수님께서 지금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산에 오른 자들 중에서 주님께서 택하셔서 부르셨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 산에 오르는 자들입니다. 산, 우리가 예전에도 예배를 통해서 몇 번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 이 산은 어떤 곳이지요? 예배의 자리예요. 구약에서도 그렇고 신약에서도 그렇고 믿음의 사람들이 산에 올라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는 산에 오르는 자다. 예배의 자리, 주일 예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 나의 삶이 예배하는 삶이 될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될 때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서 설 수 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 힌트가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어떻게 하지요? 나온지라, 나온지라. 부르심에 나오는 자들, 부르심에 반응하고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는 능력이 있고 물질이 있고 힘이 있는 자들이 아니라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 부르심에 반응하는 자를 주님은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 저희 가정에도 우리 세 자녀가 있습니다. 어, 지안, 지율, 지온 이렇게 세 자녀죠. 우리는, 어, 저희는 그 세 아이들을 부를 때 끝에 글자만 해가지고 안유론 하고서는 한 번에 불러요. 어, 집에 있다 보면 아이들을 불러야 할 때가 참 많아요. 뭐 시킬 것도 많고, 어, 그래서 안유론 하고선 아이들을 부르는데 불렀을 때 한 번에 듣고 오는 아이가 있고 아무리 불러도 오지 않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름에 순종하고 한 번에 달려오는 자녀들 칭찬받죠. 아, 칭찬받고 때로는 그런데 불러서 오면은 심부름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오히려 안 오면은 그냥 놀지 몰라도 불러서 왔을 때 오히려 부모가 시키는 그 일을 해야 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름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오고 또 그 심부름을 감당했을 때 보상이 따릅니다. 칭찬받고 좋은 것을 얻게 되고 참 그런 것 같아요. 부름 가운데 아이들이 오면은 먼저 순종하고 나오는 자들이 하나라도 더 얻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 그들은 바로 부름에 반응하는 자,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매일의 삶, 산에 올라 주님을 예배하고 또 그 부르심에 반응하는 순종하는 삶을 삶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들로서 굳건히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왜 그들을 부르셨지요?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 시작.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이유, 첫째로는 함께 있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이 함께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함께할 때에 보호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함께할 때에 인도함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며 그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삶. 어, 요즘 티비 보니까 독립만세라는 프로가 있더라고요. 우리 젊은이들이 독립해서 혼자 자취하면서 혼자 살아가는, 아, 그런 시작을 하는 프로예요. 근데 거기서 다들 하는 얘기가 집 나가니까 고생이다. 좀 과한 표현으로 집 나가면 개고생이다. 그런 표현을 하죠. 집에서 부모의 보호 아래 있었을 때 얼마나 편하고 또 안전하고 인도함을 받았는지, 그런데 나가보니까 고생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이유는 함께 하자고, 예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인도하심 가운데 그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라고 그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또한 함께하게 하신 이유는 배우라고 부르신 거예요. 함께하면서 그 삶을 보고 배우라, 모델링해라 라는 거지요. 함께하면 닮아갑니다. 우리 부부가 함께, 어, 부부의 그러한 또 삶을 살아가다 보면 부부가 닮아가지요. 함께하면 닮을 수밖에 없어요. 특별히 섬김이 주일 또 스승의 주일이기도 한데, 어, 저희 둘째 지율이도 보면은 선생님을 많이 닮아가는 것 같아요. 우리 뭐 신혜 선생님 계신데 늘 찬양팀 같이 찬양하면서 선생님 찬양하는 모습을 얼마나 닮아가는지, 우리 지지난주 어린이 주일날 주일학교가 찬양 인도를 했지요. 그때 선생님이 찬양 인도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나 봐요. 집에서 자기가 찬양 인도를 해요. 선생님이 했던 멘트들 따라하면서 찬양 인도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아, 함께 하니까 닮아가는구나. 선생님을 닮아가고 또 함께 공동체 가운데 또 서로가 닮아가고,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이유, 함께 하자고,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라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이유는 보내사 전도하라고.
함께하면서 받은 그 사랑, 함께하면서 받은 그 은혜, 나만 누리고 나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나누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전도에 힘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저는 이 전도를 다른 것이 아닌 사랑의 실천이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받은 사랑, 또 공동체 가운데 받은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는 것, 또한 선을 행하는 삶, 이것이 바로 전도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삶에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각자의 삶의 자리에 많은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 삶의 자리는 예수님께서 원하셔서 부르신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삶의 자리에서 말씀과 기도 또 예배를 통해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선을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현실의 삶의 자리 참 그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섬김의 자리에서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품어주고 또 선을 행하며 살아가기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삶에 많은 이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방해하는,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많은 일들로 인해서 사랑하기 힘들고 또 선을 행하기 힘든 그런 일들이 때때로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부르신 자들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자들에게 주님께서 주시기 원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권능인 줄 믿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말씀 시작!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아멘. 이 말씀은 다시 말해서 세상을 이길 권능이에요. 오늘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시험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선을 행하려고 할 때 그것을 방해하는 것들로부터 이길 수 있는 권능, 주님께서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이루어 가는 것은 나의 힘과 나의 능력만으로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이는 주님 주시는 권능으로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그 권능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어, 특별히 섬김이 주일을 맞아 우리 지금 여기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이 다 섬김이에요. 누군가는 교회를 청소하시고 또 음식을 통해서도 그렇고 또 가르치는 목자로서 또, 어, 또 예배의 자리에서 늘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고 예배하고 또 안내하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섬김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특별히 오늘 우리 젊은 청년들을 축복하고 칭찬하고 격려했으면 합니다. 아, 먼저 이들을 보면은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목회자를 통해서 사명의 자리로 불렀을 때에 이들이 순종함으로 나아갑니다. 처음 작년에 이제 임마누엘 교회에 이렇게 사역을 시작하면서 우리 전신양 선생님 또 전신혜 선생님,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주일학교의 성장을 위해서 함께 우리가 그 사명 가운데 헌신합시다 했을 때 우리 두 선생님 바로 순종함으로 그 부르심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도 얼마나 열심히 섬기면서 준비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매주 토요일마다 와서 찬양 연습하고 또 주일을 준비합니다. 아직 적은 숫자이지만 그렇지만 그 예배 시간 하나하나를 허투루 그렇게 그냥 소위 말하는 예배를 때우는 것이 아니라 그 전날부터, 아니에요, 일주일 전부터 찬양을 듣고 연습하고 또 반주하고 하면서 얼마나 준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우리 선생님들, 또 재민이 지금 사고로 못 나왔지만 처음 이렇게 와가지고 재민아 우리 같이 찬양하자 하면서 드럼 이렇게 연주를 부탁했지요. 쳐보지도 않았어요. 쳐본 적도 없는데 네 목사님 하면서 그 부름에 순종하여 함께 찬양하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오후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까 아, 또 우리 방송실에 빈자리가 있어서 재민아 방송실 좀 맡아줘. 네 목사님. 그렇게 부르신 가운데 항상 순종하며 반응하는 우리 젊은이들. 그러면서 그들의 모습을 보니까 작년보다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 섬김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하며 또 그 인도하심 가운데 성장하는 우리 젊은이들의 믿음의 삶을 보게 됩니다.
또한 그 맡은 사명들을 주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넉넉히 감당해 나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들을 보면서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정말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는구나. 아, 부족한 목회자지만 하나님께서 또 주신 마음으로 함께 권면하고 또 함께 그 사명의 자리로 불렀을 때에 그 부르심에 내가 가, 나아갑니다. 부르심에 순종하는 우리 젊은이들. 주님께서 분명히 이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 주님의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 그 부르신 곳, 주님의 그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순종함으로 또 맡겨진 사명 넉넉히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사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매일매일 그 주의 말씀에 반응하며 주님 주시는 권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임마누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